갔어. 갔어. 2.5타 루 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MLB 더쇼초 고인물. 환상의 플레이를 자랑하는 치과 의사 매직박입니다. 저의 두 번째 로드투더쇼 캐릭터인 데지바. 필라델피아의 유격수였는데요. 아무리 홈런을 많이 치고 또 이도류라 던지는 걸 잘했지만 팀이 약하다 보니까 LA 다저스에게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했어요. 근데 그 캐릭으로 한번더 도전을 하기보다는 이도류 말고 타자만으로 공격력에 엄청난 도움을 줄수 있는. 하나라도 잘해. 저런 얘기 하지 말고. 잘한다니까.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타격 위주의 엄청난 괴물 타자를 만들고, 그러면 이제 또 투수가 약하면 또 우승을 못할 거 아니야? 내가 아무리 잘 쳐도? 그래서 이 투수들을 잡아줄 수 있는 포수 포지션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이 허도환 선수랑 좀그 인연이 있기 때문에, 허도환 선수의 꿈을 이루어주는. 서허도한 우승 시키기. 아 근데 허도환은 이미 사실 우승을 했는 걸. 그래서 허도환 선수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터틀로 써, 터틀. 도하나 형이 홈런 타자로 네 소원 이뤄줄게. 스펠링 맞아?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지? 아 그래 그 여기에 이제 터틀이 있으면 돼. 아 북이? 북이 괜찮겠냐? 어? 허부? 무? 허부? 허브? 허북이잖아 우리 그러면은 이걸 터틀 말고 부기로 바꿔, 허북이 허북이 좋은데? 한글 허북이 허도한 번호 17번이야 그래서 오른손에 오른손이고요 일단 좀 뚱뚱 어? 도아아 수염 길렀니? 얼추 됐는데 벌써? 여기 그 외모 바꿀 수 있어요 라이 far e o n y a m r o o n o 근데 여기다가 캐처 마스크 씌우지? 비슷해집니다아 근데 캐처 마스크 쓰면 어차피 안 보이네. 괜히 열심히 만들었네 자, 이렇게 허브기 선수가 만들어졌습니다. 작년 성적한 40홈런에 그 정도 친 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괴물 신인이 되는 거. 죠 완전, 개개물 신임. 시작합니다. 가자. 와! 허도원 지명받는다잉? 과연? 뉴욕 양키스! 괜찮다. 도아나, 괜찮다. 뉴욕에서 널 지명했어. 자, 허북이포수의 3번 타자. 들어갔습니다. 아, 허북이 비슷하잖아! 아, 사진 비슷해! 20 p i z z 도와! 도아 도와! 아아 이상한 걸 건드려 도와! 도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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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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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나잇쇼! 도완아 이거야! 첫 경기부터 홈런치 이게 네 모습이잖아 도아아 출발이 좋아 어 좋아! 리드 가자 저도른가보다저 2루 2루 도른가 봐요잉? 아, 처음이다 처음 어떻게 던지지잘 몰랐어 아 어떻게 아쟤 근데 삐쩍 말라가지고 무슨 가메이카 육상선수처럼 생겨가지고 도괜아 괜찮아! 홈런 쳤으니까, 야아박도가아니라괜야넌욕도괜총아었도 나도 아 나도 괜찮아! 도괜 나도 아 나도 아도괜찮도괜찮도괜아 나도 괜찮도괜다도괜도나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어떻게 맞추는 거야? 나 모르겠어. <목소리> 자, 갔는데! 야! g <laughs> u 아 s are on the pillow, someone can pop one and get h 그래야 니가 이제 야구선수를 그만뒀을때도 회자된다고 심수창 18연패처럼 도완아 형이 홈런 두개 쳤어 이거 2루! 2루 보자 2루 보자 2루 뛴다 저거 이거 던지지마! 아 홈에 들어오고 있는데! 괜찮아 홈런 두개 쳤어 공격형 포즈야! 허북이는 아 홈런 두개 4타점 허북이 잘했잖아 허북이 잘했어 아, 아, 도안이 거아니다 아, 50대 유망주 데뷔 전 2홈런 괴물 포스 등장. 아, 는뭐또 음. 아니구나. 뛰는 거왜 저래? 음. 현실 어, 얘 이러고 한다. 또하또 잡아. 아, 이 빠졌네. 아, 포구, 내가 지금 익숙하지 않은 건데, 이제 금방 익혀집니다. 뛰는거 봐도안이 뛰는거 봐, 뛰는 봐. 아, 장보리지 않아? 어, 닮았어! 닮았어! 도안탈 닮았는데? 갔어! 갔어! 2.5루타 간다! 뭐야? 저장면 있지 않아? 얼굴에 그, 삼루에서 흙 묻은 거 있지 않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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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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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수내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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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쌈루타가능이하다가이도하나이곡도터나이곡도터이곡이곡이 <laughs> 야, 미쳤다, 괴물! 괴물 등장이다, 진짜! 봐봐, 3루타, 2루타, 미쳤어. 이거 진짜 대형 신인, 대형 포수, 거물 포수 나왔습니다. 이거. 아, 리드하라는 거다, 이거.